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구월 다섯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. 지난주 뉴스입니다. 지난 추계 부흥성회가 삼 인 삼 색으로 주일 저녁부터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있었으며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황지연 집사님 사업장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구월 축복 실업인의 예배를 드렸습니다. 지난 구월 이십칠일 금요 심야 예배는 화성시 교회 연합예배로 남수원 영락교회에서 드렸습니다. 이번 주 뉴스입니다. 오늘 구월 이십구일 주일 저녁 예배는 드림 학생의 헌신 예배로 드리며 예배 후 가정예배 시상과 성경 일 독 찬송가 완창 시상, 마그네 수여식이 있습니다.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. 매주 한 시간 지역 전도팀에 참여하는 축복 가족 되십시다. 일 교구 김은아, 김은미 전도팀, 목요일 오후 두 시 발안사거리, 황하자 전도팀, 금요일 오후 세 시 발안주공장터, 이 교구 홍순미 전도팀, 금요일 오후 세 시 조암시장, 이경수 전도팀, 화요일 오후 세 시 홈플러스 정거장, 이창재 전도팀, 목요일 오전 열한 시 홈플러스 정거장, 삼 교구 김현주, 박은영, 설기숙, 신현숙, 한갑진 전도팀, 화요일 오전 열한 시 로데오거리, 사 교구 유명희 전도팀, 화요일 오전 열한 시 향남 읍사무소 사거리, 임금순 전도팀, 수요일 오후 두 시 신명호문가 오육단지, 권현숙 전도팀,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소방서 사거리, 박연미 전도팀, 화요일 오전 열한 시 홈플러스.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오늘 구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네 시에 축복 성경 일독학교 신약가정 주일반이 중선전에서 시작됩니다. 금요반은 시월 사일 오전 열 시에 있습니다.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. 구월 삼십일 월요일에 순복음 목회연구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. 월례 소식입니다. 삼 여성교회 월례회가 이 부 열 시 예배 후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. 육 여성교회 월례회가 이 부 열 시, 삼 부 열두 시 예배 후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. 바른 생각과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한 가지라도 실천하는 삶을 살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합니다. 생각하고 실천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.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. 감사합니다.